내부 실면적이 약 27평으로 대형 평수입니다. 예쁘게 리모델링 되어서 새집처럼 깔끔한 아파트이고요. 부평구청역 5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부평구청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렇게 5분 정도 걸립니다. 대흥초등학교까지는 이렇게 8분 정도 걸립니다. 보여드릴 집 앞에 대로변입니다. 오늘 보실 집 2004년에 준공된 총 15층 한동 아파트입니다. 건물 반대편으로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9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004년에 준공된 한동 아파트입니다. 전체 리모델링 되어서 내부 상태 최상입니다. 내부 실면적이 약 27평으로 대형 평수이고요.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고급 호텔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거실 방향은 정남향이고요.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시원시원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부평동 7139 부평동 신한타워입니다. 2004년 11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15층 건물 중 해당 층 9층입니다. 매매금액 3억 2,500만원에서 2,700만원 인하하여 2억 9,800만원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가격 조정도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아파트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76.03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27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1층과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 특 올수리되어서 내부는 완전 새집 상태입니다. 부평구청역 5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 거실 폭은 약 3.8m, 이쪽 TV 자리는 약 5m, 이쪽 소파 자리는 약 5m, 거실 방향은 정남향이고요. 답답함 거의 없고요. 굉장히 시원해 보입니다. 바닥은 전체 데코타일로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입니다. 식탁 자리 여유있게 확보되었고요. 냉장고 자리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일자형의 깔끔한 싱크대입니다. 고급 사각 싱크볼로 시공해 주셨고요. 쿡탑은 전기 인덕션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방 옆쪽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결로나 곰팡이 자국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주방 환기창문도 크게 뚫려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쪽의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2.5m에 4m. 드레스룸으로 사용 중이시네요. 이 방 창문도 정남향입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쪽의 메인 화장실입니다. 리모델링 되어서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압도 좋습니다. 예쁘게 리모델링된 화장실입니다. 방 사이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짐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3.3m에 4m. 다른 집의 안방 크기 정도로 굉장히 큰 중간방입니다. 이 방 창문은 북향이고요. 막힘없는 시원한 뻥뷰입니다.
굉장히 큼직한 중간방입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3.6m에 4.2m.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안방입니다. 아치형의 입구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안방 창문도 정남향이고요. 막힘없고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안방의 서브 화장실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고급 호텔 느낌으로 예쁘게 리모델링된 안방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2004년에 준공된 한동 아파트입니다. 전체 리모델링 되어서 새집처럼 깔끔한 상태입니다. 대로변에 인접해 있어서 답답함 거의 없고요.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내부 실면적이 약 27평으로 대형 평수이고요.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방 세 곳이 다 큼직한 사이즈이고요. 전체적으로 크게 구조가 잘 빠진 아파트입니다. 부평구청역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고요. 역세권이어서 주변 상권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손볼 것 하나 없이 고급스럽고 완벽하게 특 리모델링된 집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